자, 이백사십오 번 문제 볼게요. 자, 지금 대각선에 있죠. 대각선이 있고, 어떻게 대각선의 양끝점이 아니라 다른 두 점에서 대각선에 수선 내려놨다. 맞지? 자, 그리고 발을 피큐로 한다. 직각 표시되어 있죠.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은. 자, 얘를 하기 전에 일단 우리가 기하를 풀 때 뭘 하냐면 이 도형부터 어떻게 하냐면 최대한 표식을 많이 해놓는 거야. 다 쌤 하는 거. 자, 평행사변형은 대변의 길이가 같단 말이야. 이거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 근데 친구들 뭐가 보여? 직각이 보이잖아. 그럼 혹시 이 두 개가 합동이 아닐까? 이 두 개는 합동이 아닐까를 조금 고민해 봐야 돼. 이해가 안 나요? 자, 요, 일단 얘와 얘를 한번 봐보자. 이해 갔지? 얘와 얘가 합동인지를 우리가 한번 보자고. 자, 지금 직각이 보이니까 직각삼각형에서, 자, 라이트 앵글, 여기 라이트 앵글, 여기 라이트 앵글 요렇게 있을 거야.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얘가 빗변이잖아. 그럼 H, H. 자, 그러면 다른 한 변이 같거나 아니면 다른 한 각이 같은 걸 찾아야 되는데, 자, 얘와 얘는 사실은 조금 찾기 힘들고, 근데 뭐가 있다? Z자. 이렇게 보게 되면 뭐가 있습니까? Z자 포메이션이지. 이해가 안 나요? 자, 그러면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거, 어이구, 이 각이 아니지. 미쳐가지고. 어, 이 각이죠. 이 각과 이 각이 같은 걸 안단 말이야. 그럼 알에이치 뭐가 된다? A 합동이 됨을 우리는 인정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야. 이해 갔지? 쌤 이거 지운다. 그럼 이 두 개가 지금 뭐야? 알에이치에이 합동이란 말이야. 지우고 다시. 자, 여기 맞지? 동그라미 동그라미 여기 직각 직각 그리고 어떻게 이변 이변 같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합동을 찾으면 여기서 와 좋다 끝났다 이게 아니야. 하면 얘와 얘가 대응변으로서 길이가 같을 것이며, 이해 갔습니까? 그리고 또 뭐 있지? 또 뭐가 있을까? 요거 있지? 그럼 이 각과 이 각도 대응각으로서 길이가 같을 거라는 거야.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야. 맞죠? 그럼 얘와 얘도 어떻게 길이가 같겠죠? 자, 그래 놓고 이제 얘를 봐보자. 이번에는 누구? 이 새끼하고 이 새끼 보는 거야. 자, 봐. 대변의 길이 같죠? 요렇게 표기할까? 자, 요 세 개. 옆에서 지금 하나, 두 개는 썼으니까. 자, 그리고 요렇게 또 엇각 있지? 이해가 안 나? 요렇게 엇각이 있으니까, 어, 보자. V라 하자. 그럼 이 각과 이 각의 크기가 같겠죠? 자, 그럼 얘도 뭐 됩니까? Right angle, right angle, hypotenuse 빗변 같고, 나머지 한 각이 같으니까. 와, 여기에서 밝힌 얘는 뭡니까? 알에이치에이로 밝혔고, 맞습니까? 여기에서 얘도 지금 뭐야? Right hypotenuse angle. 얘도 알에이치에이로서 두 개가 합동인 걸 밝혔단 말이야. 이해 갔나요? 그럼 또다시 뭐란다? 변위식, 각위식 이런 거 지랄 염병 떨어주면 되겠지. 자, 그럼 얘를 A라 치면 이 각이 A로서 같을 거야. 이해 갔나요? 또 뭐가 있지? 이변과 이변이 같죠? 어, 표기할 게 너무 많아서 얘는 네 개를 하자. 까지 것이.
뭐 이래 될 거야. 그럼 우리가 찢고 뽑고 다 있으니까 이제 뭐 한다? 보고 찾으면 돼. 에이피와 씨큐. 에이피와 씨큐 같잖아. 맞지? 했지? 이 두 개가 합동이라서 비피와 디큐. 봅시다. 비피와 디큐. 어, 이거 이 두 개가 합동이니까 얘도 맞는 말이야. 얘 보자. 피큐와 디큐. 자, 피큐와 디큐가 어디 있어? 뭔 개소리야. 얘와 얘가 같은 거 우리가 지금 이 상황에서 더 이상 증명할 수가 없잖아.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고. 그럼 얘 보자. 에이비피. 에이비피면 이 각이죠. 그리고 씨디큐. 씨발 이 각이 이각 같잖아. 이 두 개가 합동이라서 대응각이 같아서. 맞습니까? 얘도 맞는 말이지. 얘 보자. 에이디큐. 에이디큐면 얘를 보면 되겠다. 에이디큐. 얘와 맞습니까? 각이 A. 그리고 누구죠? 어, 씨비피. 이가 같잖아. 왜? 이 두 개가 합동이니까. 그러니까 지금 아닌 거는 몇 번이야? 얘가 되는 거야. 이런 문제는 얘가 맞는지 보고 또다시 얘가 맞는지 보는 게 아니라 이 그림을 뭐 하고 나서 해석을 하는 거야. 뭘 이용해서? 어, 그러니까 뭐 합동이나 맞지? 혹은 평행사변 도형의 뭐 성질을 써서 맞습니까? 그리고 나서 다 해석하고 나서 어떻게 하나하나씩 맞는지를 갖다 어떻게 찾아보면 되는 문제라는 거야. 이해 갔습니까, 친구들?